반갑습니다. 한국어 강사 김명희입니다. 오늘은 초급 네 번째 시간 연습해 보겠습니다. 어떤 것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의논해요. 그래서 결정 하나로 정하는 거 결정하다. 네, 결정해요. 더하고 빼고 어떻게 썼는지 더하고 빼고 같이 나누고 하는 것을 계산하다. 계산해요. 다음 여러 개 있어요. 여러 개 중에 하나를 고르다. 골라요. 어, 고장나서 못 쓰게 되었어요. 다시 쓸 수 있도록 고치다. 고쳐요. 어, 집을 떠나서 집과 다른 것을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관광하다. 관광해요. 네, 여기에 꽃 있어요. 어, 다른 것을 보고 어, 쳐다보는 것을 말해요. 구경하다. 구경해요. 어, 봄에는 여기 벚꽃 있어요. 그래서 꽃 구경하다. 네, 가을에는 단풍 구경하다. 눈이 와요. 눈 구경하다. 네, 그렇게 씁니다. 구하다. 필요한 것 있어요. 그럴 때 구하다. 구해요. 저 이거 좀 구해주세요. 이럴 때 사용하죠. 아, 축구 경기 어, 텔레비전이에요. 네, 경기. 다음 예전에 어, 전에 한 적 있어요. 그런 것을 경험. 네, 오르거나 내리거나. 그죠? 여기 계단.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 할까요? 할 때 계획. 다음 나 태어나고 자란 곳을 고향. 어, 담배 안 돼요. 금연. 어떤 날을 시작하는 날과 끝나는 날의 그, 그 기간, 그 시간을 기간이라고 해요. 어, 힘들어, 힘들어서 울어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말, 괜찮아요. 괜찮다. 괜찮아요. 좋은 일 있어요? 그럴 때 기쁘다. 기뻐요. 네. 또 연습해 보겠습니다. 음, 결정하다. 결정해요. 계산하다. 계산해요. 고르다. 골라요. 고치다. 고쳐요. 다음 관광하다. 관광해요. 구경하다. 구경해요. 구하다. 구해요. 경기.
경험, 계단, 계획, 고향, 금연, 기간, 괜찮다, 괜찮아요. 기쁘다, 기뻐요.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 많았습니다.